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에 있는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아버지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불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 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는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우리 옆사람과 인사 나눕니다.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우리 또 한번 구호 한번 해보십시다. 시작. 내 인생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자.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자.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자. 우리 자녀들의 인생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자. 아멘. 믿습니다.
예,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이제 유월절 마지막, 예, 이 고난주간의 마지막을 예, 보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식사를 이렇게 마가의 다락방에 지금 올라가서, 예, 다락방에 올라가셔서 이제 유월절 만찬을 하시지요. 식사를 마치시고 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중요한 교훈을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십시다. 오늘 본문 십이 절 시작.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또 십삼 절 시작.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향하여서 선생님, 때로는 주님 하고 삼 년 동안 따라다녔습니다. 예수님을 선생님이다 이렇게 불렀을 때는 자기들을, 자기들은 우리는 제자입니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을 주님 이렇게 했다면은 우리는 종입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어, 이 말씀에 담긴 그 교훈을, 교훈이 무엇이냐? 이 발을 씻기신 그 의미가 무엇이냐 하는 것을 주님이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사 절 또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또 십육 절 말씀 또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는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다. 그렇습니다. 심부름을 가는 사람이 큽니까? 심부름을 보내는 사람이 더 큽니까? 지금 이것을 말하지요. 심부름을 보내는 사람이 더 높은 사람이죠. 이것은 상식입니다. 그래서 또 이어서 십칠 절 또 있습니다. 시작. 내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다. 무슨 말씀입니까? 너희들이 선생이다, 하나님이다 하고 부르는 내가 낮아져서 너희의 발을 씻겼다면 나는 종이요 나의 제자가 된 너희들이야말로 당연히 낮아져서 발을 씻기고 겸손과 섬김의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너희들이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다. 지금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이 발을 씻겼는데, 선생이 먼저 본을 보여서 발을 씻겼는데 제자들이 발을 씻기지 않고 뻣뻣하게 서 있으면은 그것은 자기들이 선생보다 더 높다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제자는 선생이 하는 대로 따라해야 합니다. 너희들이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다. 예수님은 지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말은 이 사실을 잘 모르고 행하지 아니하면은 어떻다는 거예요? 화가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소중한 이 말씀을 주셨지만 사실 이때 당시 제자들도 이 말씀대로 살지를 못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를 다 알지 못했어요. 오늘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예수님을 주님으로 우리가 부르지만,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그러지만, 우리가 예수님처럼 낮아져서 겸손과 섬김으로 그렇게 살기가 쉽지가 않더라, 그 말씀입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예수님을 선생님, 주님 이렇게 우리가 또 부르고 있습니다. 어떻게 선생님과 닮지 않는 제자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하나, 예, 하나님이라 부르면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는 그런 자녀들이 있겠습니까? 있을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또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보다 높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보다 더 섬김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보다 낮은 제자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발을 씻기셨다면 우리 또한 발을 씻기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발을 씻기신 이 행동에 내포되어 있는 구체적인 의미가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겸손과 섬김입니다. 겸손과 섬김이에요.
윌리엄 버클리라고 하는 이 주석가가 오늘 본문을 이렇게 주석하면서 이렇게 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겸손해지지 않으셔도 섬기지 않으셔도 될 그런 자리에서 겸손해지셨고 낮아지셨고 섬김의 본을 보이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의미냐? 삼 절 말씀 볼까요? 삼 절 시작. 저녁 먹는 중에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우리 모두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은 원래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에 계시던 분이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위하여서 겉옷을 벗으신 것처럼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자기의 영광의 옷을 벗어서 보좌에 내려놓으시고 낮아져서 종의 모습으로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을 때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아보지를 못했습니다. 너무나도 초라한 모습으로 오셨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로 인정하지를 않았습니다. 오히려 나사렛 목수, 아니면 나사렛 촌놈, 아니면 그저 조금 똑똑한 촌놈, 선지자 중에 하나, 그 정도만 생각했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만큼 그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하여서 스스로 종이 되셔서 철저하게 낮아진 모습으로 세상에 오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분은 영광도 다 벗어놓고 오셨고 권세도 다 내려놓고 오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룻밤만 지나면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죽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다시 예수님은 부활하실 것입니다. 그 날에는 하나님 나라에서 나라에 벗어놓았던 영광의 옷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다시 입혀주시고 예수님의 온몸에 난 상처 투성이들을 하나님은 하나님 아버지는 다 싸매 주시고 다시 치료해 주시며 회복해 주시고 하늘나라에 두셨던 그 권세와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 모든 인류를 심판하시는 영광스러운 그 권세를 다시 주님의 손에 들려주실 것입니다. 이것을 주님은 벌써 아셨어요. 지금 삼 절에 말씀하신 것이 그것입니다. 저녁 먹는 중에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그동안 다 내려놓았던 모든 권세와 영광을 예수님께 다시 회복하실 것을 아셨습니다. 때가 다 된 것을 아셨어요. 인간적으로 말, 말하자면은 이제 예수님은 굉장히 우쭐하실 때가, 너희들이, 너희들이 나를 그동안 무시했지, 내가 바로 하나님이야. 당당하게 말씀하실 수 있는, 이제 예수님의 그동안 내려놓았던 모든 권세가 회복되어지고 제자들로부터 경배를 받으셔야 될 그런 자리에 지금 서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영광과 권세가 자기에게 다시 돌아온 것을 아시는 그 순간 오히려 주님은 더 낮아지셔가지고 제자들의 발을 지금 씻겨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겸손의 극치입니다. 제자들을 향해서 나는 이제 하나님 나라로 가노라. 신발을 벗고 내 앞에 엎드려라. 이렇게 명령해도 괜찮을 주님. 나는 이제 하나님 나라로 가니까 이제 너희들이 내 발 좀 씻어. 이렇게 명령해도 괜찮을 주님께서 오히려 낮아지셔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안에도 가끔 보면은 평범하게 신앙생활을 할 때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남을 섬기는 일을 조금도 마다하지 않고 열심히 신앙생활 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다가 권사가 되고 안수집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리더가 되고 나서는 차츰차츰 영적으로 교만해지기 시작합니다. 평신도로 있을 때는 말없이 묵묵히 순종하고 헌신하더니 이제는 교회 안에서 어느 정도 위치가 되니까 이제 말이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요구하는 것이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 지도자가 될 때에 가장 위험한 시험이 있다면은 이것은 교만입니다. 어느 교회에서 주일학교 부장 장로님이, 부장 장로님이 이제 그 교회 여름 성경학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전사님이 성경학교를 하면서 교회 형편 때문에 주일학교 재정이 딸리는 것이에요. 그래서 장로님께, 부장 장로님께 부탁을 했어요. 장로님, 우리 재정이 너무 딸립니다. 장로님, 좀 교회에다가 목사님께 요청해서 재정 좀 더 달라고 요구해 주십시오.
장로님은 헌금도 제일 많이 하고 봉사도 제일 많이 하니까 장로님이 말씀하시면은 목사님이 따라주실 것입니다. 이때 이 장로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도사님, 저는 제가 헌신을 많이 하기 때문에, 헌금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저는 더 말할 수가 없습니다. 더 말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누구보다도 헌금을 더 많이 하십니까? 누구보다도 봉사를 더 많이 하십니까? 누구보다도 이 교회를 오래 다니셨습니까? 더 낮아져야 합니다. 더 겸손해져야 합니다. 그것이 지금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교훈인 것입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우리가 말이 더 많아집니다. 내가 봉사를 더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헌신을 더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내 말이 많아져요. 영적 지도자가 될 때에 가장 위험한 시험이 있다면 그것은 교만이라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높아질수록 낮아져야 되는 것이 주님의 교훈이요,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가까이 다가갈수록 사람에게 더 가까이 다가오는 것이 주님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본받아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겸손이고 이것이 바로 섬김입니다. 교만은 사람을 해칩니다. 그러나 겸손은 사람을 치유합니다. 서로 발을 씻기는, 씻기기를 원하는 정신을 가진 자들이 모인 것이 바로 이 천국인 것입니다. 거기에는 사람을 치유하는 능력이 나타납니다. 가정에서 발을 씻깁니까? 거기에 사람을 치유하는 능력이 나타나고 천국을 이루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이처럼 이런 사람들이 많아질 때 그 교회가 바로 천국을 경험할 수 있는, 천국을 체험할 수 있는 장소가 되어지는 것이에요. 그런데 교회 안에 말이 많아질수록 천국은 교회 안에서 체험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샘물교회를 누가 와서 보든지, 어느 누가 이 샘물교회에 들어오든지 천국을 체험하는, 천국을 맛보는, 천국을 경험하는 그런 장소로 만들어 가십시다.
예수님은 이와 같이 남의 발을 씻겨주는 삶을 살려고 노력할 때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 십칠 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할렐루야. 무슨 복일까요? 제가 볼 때에는 마음의 기부, 기쁨이 넘치는 이런 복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의 기쁨이 사라졌습니까? 언제부터인가 여러분들이 이 예배가 형식적으로 느껴지셨습니까? 다른 사람을 섬겨보십시오. 그러면 기쁨이 찾아옵니다. 또 어떤 복이 있는지 아십니까? 마음의 병이 치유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에 왜 병이 생깁니까? 왜 짜증스럽고 왜 불만이 쌓이고 왜 원망스럽고 남이 미워, 미워지고 용서가 안 됩니까? 왜 그럴까요? 자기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서 자꾸 욕구 불만이 일어납니다. 내가 이렇게 하는데, 내가 이만큼 헌신하는데, 내가 이런 사람인데 왜 나를 알아주지 않습니까? 왜 목사님은 내 말을 들어주지 않습니까? 자꾸 원망이 내 안에 쌓입니다. 내가 이렇게 헌신했는데, 내가 이 교회 안에 이런 영향력을 행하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기주의가 내 마음속에 뿌리를 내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말씀 순종하십시다. 이 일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예수님이 발을 씻겨 주셨듯이 우리 모두 발을 씻기는 이런 삶을 사십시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겸손을 보이셨고 섬김을 보이셨듯이 우리가 더욱더 낮아져서 겸손하고 섬김의 모습, 우리가 천국 들어가는 그날까지, 천국 들어가는 그날까지 더욱더 낮아지고 겸손과 섬김의 모습으로 살 때에 우리 안에 기쁨이 샘솟는 이런 역사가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있던 병을 말끔히 씻어낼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 샘물교회가 이런 복을 받아 누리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도, 여러분들의 직장에도, 여러분의 모든 삶의 터전에도 이런 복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